코로나 팬데믹 이후 지구의 일상이 멈춰섰습니다. 드론이 바라본 달라진 지구촌의 모습과 비대면 언택트 시대가 열리면서 드론이 바꾸는 일상의 모습을 조명하는 제4회 제주국제드론필름페스티벌이 개막했습니다. 오늘 JIBS 8시 뉴스는 제주 드론 필름 페스티벌 현장과 이원 생중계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제주 드론 필름 페스티벌이 열리고 있는 제주국제컨벤션센터에서는 드론 기술에 꽂힌 화려한 드론 라이트 쇼가 시작이 됐습니다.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김지연 앵커 전해주시죠.
네, 제4회 제주국제드론필름페스티벌이 열리고 있는 제주국제컨벤션센터에 나와 있습니다. 올해로 네 번째로 열리는 이번 축제의 하이라이트죠. 드론 300여 대가 군집비행을 펼치는 드론 라이트쇼가 조금 전 ICC 제주 야외 주차장에서 막 시작됐다고 하는데요. 현장에 취재기자 나가 있습니다. 조창범 기자, 현장 상황 전해주시죠.
네, 저는 지금 제4회 제주국제드론필름페스티벌이 열리고 있는 ICC 제주에 나와 있습니다. 조금 전 드론 라이트쇼가 시작됐는데요. 300대의 드론이 형형색색의 불빛을 뿜어내며 어두운 밤하늘을 수놓고 있습니다. 드론 라이트쇼는 가장 먼저 코로나 팬데믹을 이겨내자는 메시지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에서 벗어나 일상이 회복되길 기원하는 메시지도 함께 담아냈습니다. 또 대한민국 드론 산업을 응원하는 메시지도 이어지게 됩니다. 후반부엔 제4회 제주국제드론필름페스티벌 개막을 축하하는 메시지도 드론 300대가 그려내게 됩니다. 제주에서 가장 큰 규모로 연출되는 드론쇼를 보기 위해 많은 관람객들이 행사장을 찾았습니다. 드론 300대가 연출하는 메시지가 바뀔 때마다 환호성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드론쇼를 하는 드론들은 지상 30m에서 130m 사이를 2.5m 간격으로 오가며 메시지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4분의 1초 단위로 위성에서 보내온 위치 정보인 GPS로 이동하면서 빛의 밝기와 색깔이 달라져 드론 기술이 융합된 예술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이번 드론 라이트쇼에 사용된 파이어버드라는 기체는 국내 기술로 개발돼 드론 불꽃쇼 기네스북에도 등재된 기종입니다. 드론 특구인 제주에서 대형 드론쇼가 펼쳐지면서 드론이 산업 영역에서 벗어나 창작과 예술 영역에서도 가능성이 입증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4회 제주국제드론필름페스티벌 드론 라이트쇼 현장에서 JIBS 조창범입니다.